반갑습니다. 자, 오늘 일일 정리 노트입니다. 중개사법에서 체크하셔야 될 내용. 문제 수준은 대체적으로 상급이라 그랬습니다. 어렵다. 그래서 이 문제를 보시면서 나 왜 이래 인간이 이럴까 잘 틀릴까 그러지 말고 공부하는 데 의미를 가지면서 출발을 합니다. 1번 문제입니다. 공인중개사법상 전속중개계약에 따른 정보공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틀리는 것을 찾으시오. 자, 1번. 개공사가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하면 며칠 내로? 7일 중요하다 그랬죠. 7일 내로 공인중개사법 24조에 따라 거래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의 정보를 공개해야 됩니다. 이거 위반하면 아까 살짝 정리했지만 상대적 취소 사유입니다. 전속에서 정보를 엄하게 관리합니다. 그리고 7일이 왜 중요한가 하면 지체 없이 공개해야 한다면 틀린다 그랬잖아요. 여러분이 서울에서 중개업을 하고 있는데 용인에 있는 과수원을 하나 팔아주세요 하면 그 과수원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지체 없이 공개 못한다는 거 이해하라 그랬어요. 7일 5. 2번 의뢰인이 중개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공개하지 아니할 것을 요청하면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것도 위반하면 상대적 취소예요. 정보 위반이니까. 3번 전속중개계약을 체결한 개공사는 권리관계에 관한 사항을 공개하여야 하나 주소, 성명 등 인적사항은 절대로 공개하여서는 아니 된다. 별것도 아니지만 굉장히 시험에 잘 나왔고, 전속중개계약에서 정보를 올린다는 말은 손님이 확정됐습니까? 손님을 찾는 겁니까? 손님을 찾고 있는데 인적사항까지 올리면 안 된다니까요. 매도인이 돌싱입니다. 이런 이야기 하면 안 된다 그랬죠. 괄호 열고 화려한 돌싱 캐사고 있는 거 인적사항 절대로 공개하면 안 된다. 그렇게 수업했었습니다. 네 번째, 중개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공개했다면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문서로서 통지하니까 이때 지체 없이를 잘 봐야 돼. 그죠? 7일 내로 정보를 공개하고 나면 나 이렇게 공개했어. 이거는 지체 없이 해줄 수 있잖아 지금. 그죠? 그 7일과 지체 없이를 반대로 돌려서 문제를 잘 냅니다. 일단 4번까지 다 맞아요. 5번 중개대상물의 공시지가는 공개하여야 하는 사항으로 임대차의 경우에도 공시지가를 공개하여야 한다 하니까 X. 임대차일 때는 공시지가는 공개할 필요는 없다. 그죠? 여러분 매매할 때 공시지가가 참고가 되지 세 사는데 공시지가 굳이 알아야 될 이유가 없죠. 그죠? 그래서 공부하실 때 이렇게 썼어요. 중도, 수도, 소공의 예공이라는 정보를 공개하는데 공시지가는 임대차일 때는 할 수 필요는 없다까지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아주 중요한 단원입니다. 많이 만났으니까 여러분이 가볍게 보일 수도 있지만, 자, 두 번째 지문입니다. 공인중개사법상 거래정보망에 관한 설명입니다. 옳은 것을 찾으시오. 여기는 해답에 오타가 있으니까 해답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옳은 것은 1번 개공사가 거래정보망에 중개대상물에 관한 정보를 거짓으로 공개하면 1년의 범위 내에서 업무정지를 받을 수 있다. X. 업무정지는 다음 주에 하겠지만 아무리 많이 받아도 얼마죠? 6월 이하의 업무정지예요. 그래서 X. 지금 옳은 거 찾아야 되죠. 이 국토장관은 거래정보망을 설치 운영할 자를 지정하여야 한다. 이거 까칠합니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고 할 수 있다. 이런 건 일부러 기억해 놓으셔야 됩니다. 아주 까칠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틀렸고 3번 거래정보사업자가 운영규정의 변경 승인을 얻지 아니하고 부동산 거래정보망을 운영하면 지정이 취소될 수 있다. 5. 그래서 답이 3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잘 알다시피 아까 허운정 해일이 취소사유죠. 그때 허운정 할 때 운이 뭐다? 운영규정 위반. 그래서 답은 3번이 옳은 것. 자, 그러면 4번도 틀리나요? 거래정보사업자로 지정받기 위해서는 공인중개사 2사람, 정보처리기사 2명, X, X 얼마씩 1인 이상을 확보합니다. X. 5번도 틀립니다. 거래정보사업자는 의뢰인으로부터, 틀린 게 아니고 의뢰인으로부터 의뢰받은 물건에 대하여 공개해야 한다. X. 거래정보사업자는 중개 의뢰인하고 노는 게 아니라 그랬죠. 누구? 개공사 상호간에. 그래서 지금 2번 문제에 옳은 것은 3번. 나머지는 틀린 걸 정리하셨으니까. 자, 이왕이면 해설 2번에 오타를 수정합시다. 4페이지에 정답의, 거기 정답이 여러분 그 5로 되어 있죠. 그죠? 그리고 오타다 이 말이에요. 그 5를 옆으로 고쳐서 3번 수정해 주시고 했습니까? 그리고 밑에 해설 동그라미 1, 2, 3 중에 3번 싹 지우셔야 돼요. 3번이 맞는 거니까 거기 적을 필요가 없으니까 3번 싹 지우시고 이제 4번 밑에 동그라미 5번 달아놓고 동그라미 5번 달았습니까? 자, 저 받아쓰기. 정보는 개공사 상호간에 관리한다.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정보는 어떻게 한다고요? 개공사 상호간에만 관리하지 의뢰인으로부터 받고 하는 거 그런 거 없다 이 말이에요. 개공사 상호간이라는 점이 제일 중요해요. 5번도 그래 수정해 주시면 이제 틀린 게 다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대단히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